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지쌤입니다. 선생님 뭐하고 있냐고요? 기분이 좋아서 선생님이 좋아하는 동시에 음을 붙여서 부르고 있었어요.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어떻게 하면 시를 읽을 때 재미를 느끼며 읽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선생님과 함께 할 준비 되었나요? 지금부터 눈은 크게, 귀는 활짝 열고 핵심 콕콕! 친구들, 어떻게 하면 시를 재미나게 읽을 수 있을까요? 시를 읽을 때는 머릿속에 시에 나오는 장면을 떠올리거나 시와 관련된 나의 경험을 생각하며 읽으면 재미있게 읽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시 속 인물의 마음을 상상하며 시를 읽으면 시가 더욱 재미있게 느껴질 거예요. 그런데 시를 읽어봐도 장면이 잘 떠오르지 않았다고요? 아, 선생님도 그럴 때가 있어요. 선생님이 잠깐 비법을 알려드릴까요? 그럴 때는 글자만 빠르게 읽지 말고 천천히 읽어봐야 해요. 그리고 시를 한 번 읽어서 장면이 잘 떠오르지 않으면 두세 번 읽어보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 장면이나 내 경험, 그리고 시 속 인물의 마음을 상상하며 시를 읽으니 멀게만 느껴졌던 시가 재미있게 다가오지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시를 더욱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조금 더 알고 있는데, 여러분, 알고 싶어요? 시를 읽을 때 친구와 함께 주고받으며 읽어본다거나 시의 구절에 맞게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읽을 수도 있고, 시를 읽으며 떠오르는 장면을 행동으로 표현하며 읽는다면 더욱더 시가 재미있게 느껴질 거예요. 여러분, 핵심 콕콕 잘 공부하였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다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탄탄하게 실력을 다져봅시다. 실력 다지기! 아래 시를 읽고 떠오르는 장면이 아닌 것을 고르는 문제네요. 그럼 우리 함께 시를 천천히 읽어봅시다. 제목 봄, 윤동주. 우리 아기는 아래 발치에서 콜콜, 고양이는 부뚜막에서 가릉가릉, 아기 바람이 나뭇가지에 솔솔, 아저씨 해님이 하늘 한가운데서 쨍쨍.
봄이라는 제목과 잘 어울리는 내용의 시이네요. 봄 햇살 아래 따뜻한 한때를 보내는 장면이 그려져요. 그런데 보기 이 번을 보니 비 오는 날이 떠오른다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시에서 비 오는 모습을 느낄 수 있었나요? 아무래도 이 번이 틀린 것 같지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문제는 아래 시를 읽고 떠오르는 장면을 행동으로 알맞게 표현한 사람이 누구인가를 찾는 문제예요. 시를 읽으며 떠오르는 장면을 행동으로 표현하며 읽으면 더욱더 시가 재미있게 느껴진다고 했었는데 어떤 친구가 이 시를 더욱더 재미있게 읽었을지 궁금하네요. 우선 시를 함께 읽어볼까요? 제목 풀밭을 걸을 땐, 이화주. 풀밭을 걸을 땐 발끝으로 걸어도 뒤꿈치로 걸어도 풀꽃에게 미안해. 풀밭을 걸을 땐 내 발이 아기 새 발이면 참 좋겠다. 풀밭을 걸을 때 발에 밟히는 풀꽃에게 미안해. 내 발이 아기 새 발이었음 좋겠다니. 지은이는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인가 봐요. 풀밭을 걸을 때 풀꽃들을 밟으며 미안함을 느꼈던 감정을 시로 표현했네요. 그럼 이 시 속 장면에 맞게 행동으로 나타낸 친구는 누굴까요? 그래요. 풀꽃을 밟을까봐 조심조심 걷는 행동을 했다는 사 번 친구가 정답이겠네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재미나게 시를 읽었더니 지금 선생님 기분이 정말 좋아요. 우리 함께 읽었던 시가 선생님의 마음에 남아 따뜻한 봄 햇살을 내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같은 기분이면 좋겠네요. 이번 시간 선생님과 함께 해준 우리 친구들 고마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